순자산 1000억 부자가 답답해서 쓴 글이에요. 700페이지가 넘는 두꺼운 책을 단돈 7,200원이라는 원가에 판매하는 걸 보면 책으로는 이윤을 남길 생각이 없다는 부자의 여유와 하고 싶은 말들을 솔직하게 쓰겠다는 진실성이 느껴지죠. 책 세이노의 가르침은 부자가 되고 싶은 사람이라면 뼈를 맞아서 아프긴 하겠지만 반드시 알아야 할 내용들이 담겨 있어요. 오늘은 진짜 부자가 말하는 뼈 때리는 조언 3가지를 얘기할게요. 진짜 부자가 말하는 뼈 때리는 조언 첫 번째, 가난한 습관부터 버려라. 책 세이노의 가르침에는 이런 말이 있어요. 당신이 미래에 부자가 될 수 있는지 없는지를 판가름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 가난한 친구들을 찾아가 부자가 되는 방법에 대한 그들의 말을 귀담아 들어보라. 그들의 말에 당신이 공감한다면 당신도 가난한 자의 공통적 특성을 갖고 있음을 깨달아라. 가난한 사람이 말하는 부자 되는 방법은 상상이나 예상일 뿐이에요. 공부 못하는 학생들끼리 전교 1등이 되는 방법을 토론하는 것과 같죠. 대부분의 사람들이 부자가 되지 못하는 이유는 부자에 대한 오해와 편견을 서로 공유하고 그것을 믿어버리기 때문이에요. 새로운 분야를 배우려면 전문가를 찾아가듯이 부자가 되려면 부자에게 배워야 하는 거죠. 부자를 직접 만나지는 못해도 책을 통해서 얼마든지 만날 수 있어요. 책을 통해서 부자들의 지혜를 얻어서 우리 인생의 길을 찾아가야 되는 거예요. 책 세이노의 가르침에는 이런 말이 있어요. 외부적 상황 때문에 스트레스가 생기는 것이 아니라 그 외부 상황을 어떻게 해야 헤쳐나가는지를 모르고 있는 당신의 두뇌 속 무지 때문에 생긴다는 말이다. 무지함의 뿌리는 바로 게으름이다. 스트레스를 해소한답시고 빈 맥주병을 쌓아가지 말고 문제를 정면으로 돌파하라. 절대 회피하지 말아라. 책을 읽고 방법론을 찾아내라. 그게 바로 스트레스를 없애는 제초제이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말하는 스트레스 해소법은 사실 해소법보다는 회피법에 가까워요. 스트레스를 발생시키는 근원지는 그대로 있는데 술을 마시거나 다른 일을 하면서 잠깐 그 일을 잊어버리는 것뿐이죠. 어린 친구들이 무서울 때 자신의 눈을 가려버리는 것처럼 내 눈만 가렸을 뿐이지 상황이 절대 바뀌지는 않는 거죠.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방법은 스트레스에 정면으로 부딪히는 거예요. 문제를 회피할 때 스트레스를 유발하는 문제들은 계속해서 몸집을 키우면서 점점 더 극심한 스트레스를 주게 될 거예요. 스트레스를 회피할 때는 문제가 점점 커지지만 정면으로 해결할 때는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과 자신감이 생겨요. 결국 스트레스를 피하면 독이지만 취하면 약이 된다는 거죠. 책 세이노의 가르침에는 이런 말이 있어요. 시간은 금이지만 부자가 아니라면 시간이 금이 아닐 경우가 많다. 시간이 금이라는 말을 당연하게 쓰지만 문제가 생기면 술 마시고 한탄하면서 평생 도망만 다니는 사람에게 시간은 절대 금이 아니에요. 시간을 정말 금처럼 쓰는 사람에게 시간이 정말 금의 가치로 돌아오는 겁니다. 진짜 부자가 말하는 뼈 때리는 조언 두 번째, 노력은 반드시 돌아온다. 책 세이노의 가르침에는 이런 말이 있어요. 주 5일 근무 제도가 시행되면서 노는 날이 많이 생겼다고 너무 좋아하지는 말아라. 그 어느 나라에서건 그 제도가 시작되고 난 뒤 중산층과 상류층의 소득 격차는 제도 시행 이전보다 훨씬 더 커지는 양상을 보여왔다. 주 5일 근무가 시행되면서 사람들 간의 격차는 점점 커지고 있어요. 과거 주 6일이나 그 이상이라는 게 당연했던 시기에는 모두가 남는 시간이 거의 없으니까 남는 시간을 활용하는데 한계가 있었죠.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회사에 올인하면서 착실히 저축하는 비슷한 생활 패턴으로 살았던 거예요. 그런데 지금은 주 5일 근무가 시행되고 탄력 근무제가 시행되는 등 근무 시간이 점차 줄어들면서 사람들은 회사 이외에 활용할 시간이 점점 더 많아지게 된 거죠. 이렇게 남는 시간을 누군가는 놀고 즐기는 데 집중하고 누군가는 자기 개발에 집중하면서 사람들 사이의 격차가 점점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이런 차이가 당장에는 큰 차이로 와닿지는 않지만 떨어지는 물방울이 언젠간 바위를 뚫듯이 이런 노력들이 오랜 기간 쌓여서 임계점을 넘는 순간 폭발적인 성장을 하게 되는 거죠. 책 세이노의 가르침에는 이런 말이 있어요. 노력한 만큼 대가는 반드시 주어진다는 것을 믿어라. 문제는 그 시기가 당신이 생각하는 시간보다 더 미래에 있다는 점이다. 이것을 나는 보상의 수레바퀴는 천천히 돈다. 가속도가 붙기까지는 이라는 말로 표현한다. 그러나 사람들은 그 사실을 모른다. 지금 나의 노력의 시간들은 지금도 계속해서 쌓이고 있어요. 생각보다 오래 걸려서 그렇지 않은 것처럼 보일 뿐이죠. 꾸준한 노력은 실력을 쌓고 날 좋게 보는 사람이 늘어나고 기회를 보는 눈도 생기게 만들어요. 그렇게 준비된 상황에서 어느 순간 큰 기회의 파도를 만나서 폭발적으로 성장하게 되는 거예요. 평소에 노력하지 않은 사람은 기회가 와도 능력이 없어서 잡지 못하거나 기회인지조차 모르죠. 모르는 사람들은 성공은 운빨이라고 생각하기도 하지만 성공한 사람들은 운이 좋아질 때까지 꾸준하게 노력한 사람들이에요. 진짜 부자가 말하는 뼈 때리는 조언 세 번째, 외로움은 피할 수 없다. 책 세이노의 가르침에는 이런 말이 있어요. 부자가 되려면 외로움을 이겨내야 한다. 친구는 당신에게 부자가 될 기회를 주지 못한다. 오히려 웃고 떠들며 이른바 정을 쌓으면서 부자가 될 시간만 빼앗아간다. 그러므로 몇 년간만이라도 만나지 말고 외롭게 노력하라. 우리는 모두가 공평하게 하루 24시간이 주어지는데요. 그 한정된 시간에 어떤 선택과 집중을 하는지가 인생에서 이룰 수 있는 성과와 그것의 크기를 결정하게 되죠. 친구들과 많은 시간을 보낸다면 추억은 쌓이겠지만 돈을 쌓지는 못할 거예요. 남들이 하는 거 다 따라하면 남들처럼 살 수밖에 없어요. 남들이 놀고 즐기는 그 시간에 노력한 사람이 결국 부자가 되는 거예요. 남들과는 다른 나만의 길을 갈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 책 세이노의 가르침에는 이런 말이 있어요. 남이 하면 따라하고 남이 좋다고 따라서 좋다고 박수치는 그런 삶이 아니라 당신 스스로 뿌듯해질 수 있는 주체적 삶을 찾아라. 어제가 오늘 같고 오늘이 내일 같은 삶은 이미 생명이 죽은 삶이다. 하지만 수많은 사람들이 그런 삶에 익숙해 있다. 요즘은 영상이나 뉴스 기사를 보기 전에 댓글부터 보는 사람이 많아요. 내 생각은 보류해두고 여론부터 살피고 대중들의 생각에 그대로 편승하는 거예요. 대중들의 생각에는 일정한 방향이 없어요. 시기에 따라서 부자되기 열풍이 불었다가도 이대로도 괜찮다는 힐링 열풍이 불기도 하죠. 새로운 유행은 계속 나오고 여론도 계속 변하는 거예요. 방향성 없이 대중에 휩쓸려서 이것저것 다 하다가는 인생에서 어떤 것 하나도 제대로 이뤄낼 수 없을 거예요. 내가 원하는 게 뭔지 정확히 알고 그 목표를 향해서 한결같이 밀어붙인 사람이 결국 뭐라도 해내는 거죠. 한결같은 사람은 오늘보다 내일 같은 방향으로 한 발자국 더 나아갈 거고, 그렇게 10년 후에는 오늘과는 비교도 할 수 없을 만큼 멀리 가 있을 거예요. 어떤 상황에서도 부자가 되겠다는 다짐이 꺾이지 않는 사람이 되세요. 그런 사람이 결국 부자가 됩니다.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 할게요. 모두 100억 법시다.